네, 안녕하세요. 신호팀 김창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호팀 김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문양 차량기지 내에 있는 신호시설물들에 대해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장치는 선로 전환기 장치, 신호기 장치, 궤도회로 장치 총 세 가지 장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네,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선로 전환기입니다. 선로 전환기는 열차의 방향을 정해주는 장치이므로 이제 정위와 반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로 전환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연씨, 선로 전환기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이 선로 전환기는 이 열차의 방향을 결정해주는 설비로서 저희 신호 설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호 운전 취급실에서 제어를 하면 현장의 선로 전환기가 반위 또는 정위로 전환이 됩니다. 정위에서 반위로 전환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반위 상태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현재는 반위에서 정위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이처럼 정위와 반위 전환을 통해서 열차의 방향을 정해주는 것이 장치가 선로 전환기 장치라고 합니다.
이곳은 궤도회로라는 장피, 장치인데요. 어, 이 열차의 현- 현재 위치를 저희 신호 기계실에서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이런 절연편으로 이렇게 궤도가 분리되어 있어서 열차의 위치를 구간별로 알 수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궤도회로에 열차가 접근을 하게 되면 엘엠씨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신호기 장치입니다. 신호기 장치는 열차의 진행 여부를 결정해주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레드 등과 옐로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는 레드 등이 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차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저희 직원들이 유지보수를 통해서 신호기를 항상 안전하게 열차가 운행이 될 수 있도록 유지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상 범위가 이백이십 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기별로 전압을 측정하여 유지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차선 점검 전에 안전 장비를 착용하겠습니다. 절연화, 안전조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네, 지금부터 카테나리 전차선로 일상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전차선, 조과선, 각종 절연 애자, 각종 금구류, 각종 전차선 장치, 밴드류의 이상 유무, 특이 상태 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효명씨, 지금은 어떤 걸 점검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은 특전 분기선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매우 양호하네요. 지금은 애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양호합니다. 다음은 균압선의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네, 양호합니다.
매일매일 쌍안경을 끼고 점검을 하시나요?
네, 가까이 있는 시설물은 보통 이렇게 걸으면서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하지만 멀리 있는 시설물이나 조금 특이사항이 있는 것 같아 보이면 쌍안경을 사용하여 정밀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신호직과 전기직의 주간 근무 일상 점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신호 화이팅!
전기 화이팅!